치타부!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치타부와 짱쌤 스피드 율동!
<laughs> 랄라랄라 라면 좋아.
짱쌤, 저 치타부예요. 오늘도 춤을 배우러 왔어요.
어서와, 치타부.
오, 오, 정말 맛있는 라면 냄새가 나요.
치타부도 이리 와. 같이 먹자.
<laughs> 저는 배불러서 괜찮아요.
그래? 그럼 내가 다 먹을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줘.
짱쌤, 저 딱 한 입만 먹어도 돼요?
응? 하지만 방금은 안 먹는다며.
에이, 짱쌤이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저도 한 입 먹고 싶어졌어요.
<laughs> 근데 어쩌지? 내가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.
에? 한 젓가락만에 다 드신 거예요?
응! 내가 원래 좀 빨리 먹어.
흠, 진작에 먹는다고 할걸.
어! 그럼 라면은 내가 다 먹어버렸으니까 라면에 관련된 재미있는 춤을 알려줄까?
어떤 춤인데요?
<laughs> 라면송이라는 노래에 맞춘 꼬불꼬불 라면 댄스야.
꼬불꼬불 라면 댄스? 재밌을 것 같네요. 알려주세요.
좋아, 그럼 시작하자. music 큐! 처음엔 내가 추는 춤을 천천히 따라해봐.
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스파게티 쌀국수 맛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역시 라면.
<laughs> 이번엔 노래가 좀 더 빨라질 거야. 잘 따라할 수 있지?
네, 해볼게요.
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스파게티 쌀국수 맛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역시 라면.
<laughs> 아주 잘하는데!
짱쌤, 우리 이것보다 더 빨리 춰봐요.
그거 좋지!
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
쌀국수 맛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역시 라면.
<laughs> 치타부 정말 잘하는데! 하지만 지금부터 진짜 시작이야. 이번엔 노래의 처음부터 끝까지 춤춰보자구.
좋아요.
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스파게티 쌀국수 맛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역시 라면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짜장면 우동 맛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역시 라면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바다에서 수영하고 보글보글 얼큰얼큰 쫄깃쫄깃 역시 라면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눈 오는 날 썰매 타고 보글보글 매콤매콤 꼬불꼬불 역시 라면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 랄라랄라 라면 좋아.
<laughs> 정말 재미있어요. 짱쌤, 꼬불꼬불 라면 댄스를 췄더니 라면이 더 먹고 싶어졌어요.
나도! <laughs> 몸을 신나게 흔들었더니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는데?
그럼 같이 먹어요.
좋아! 아참!
어, 어, 왜 그러세요?
어, 그게 아까 먹었던 라면이 마지막이었는데 어떡하지?
어, 어, 라면 먹고 싶어요.
어,
아,
오늘은 아무래도 치타부가 라면을 못 먹는 날인가 봐.
다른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줘.